아, 설교자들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아, 이해가 필요하거나 혹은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주석이라는 것을 종종 봅니다. 주석을 보게 되면 성경이 쓰여질 때 어떤 역사적인 상황과 어떤 단어의 의미 또는 신학적인 의미까지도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될 이 신명기 말씀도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의 주석과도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출애굽 이 세대들이죠. 애굽에서 나온 출애굽 일 세대들이 죽고 그 뒤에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을 위해서 축복을 빌어주는 말씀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출애굽 일 세대들이 받은 율법을 해석해 주면서 이제 출애굽 이 세들이 새로운 환경과 새로운 상황 가운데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야기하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통해서 고기를 먹는 것과 관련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을 보면 출애굽 일 세대들에게 고기를 먹는 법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면 고기를 아무 데서나 먹지 말고 꼭 회막으로 짐승을 가져와서 그것으로 화목제물로 드리고 함께 나누어 고기를 먹도록 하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이 출애굽 일 세대들에게 주신 말씀이란 거죠. 그런가 하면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해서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고기 먹는 법은 조금 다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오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 세대들이 이제 고기를 먹을 때 각 성에서 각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서 고기를 먹되 그 피만큼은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즉 고기를 먹는 방법이 출애굽 일 세대들과 출애굽 이 세대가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왜 이렇게 다를까요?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회막을 중심으로 백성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고기를 먹고 싶을 때마다 회막으로 와서 언제든지 고기, 짐승을 잡아서 고기를 먹을 수가 있었죠. 그러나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분배받은 후에는 어떻습니까? 고기를 먹고 싶다고 자신들이 거주하는 땅에서 예루살렘까지 짐승을 데리고 가서 제사를 드리고 고기를 먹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의 상황에 맞게끔 법을 재해석해 주시면서 그들이 지켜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신명기 육 장 육 절부터 구, 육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재해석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하게 가르치고 또 철저하게 지킬 것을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말씀을 강론하고 손목에 말씀을 메고 미간에 붙여서 말씀을 철저하게 기억하고 또 그 말씀을 지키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잘 아는 말씀이죠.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면서 어떠한 생각이 들었을까요? 맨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세대들은 그래도 말씀을 잘 행하면서 지켰을 겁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새로운 세대가 태어나고 세대가 바뀌게 될 때 다음 세대들은 이러한 질문을 던졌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이십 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늘. 아멘. 즉 가나안 땅에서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이 율법을 배우고 또 율법을 지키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되지? 이 율법 안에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 이러한 질문을 던질 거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식으로 말하면 우리 자녀들이 아빠, 왜 우리는 주일을 꼭 지켜야 돼요? 다른 곳에 놀러 가지 않고 왜 꼭 이곳에 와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려야 돼요? 왜 우리는 십일조 예배를 드리고 왜 우리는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해야 돼요? 이러한 질문을 던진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뭐라고 답해야 됩니까? 그냥 믿어, 그냥 주일 성수해 라고 답해야 될까요? 오늘날 한국교회의 교회학교 구조를 보면 피라미드 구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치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이렇게 점점점 올라갈수록 숫자가 줄어든다는 것이죠. 어떤 중고등부 학생은 대학생이 되면 이제 자신은 신앙적으로 자유라고 그 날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린다고 합니다. 독립하기 전까지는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의 손에서 교회에 나갔지만 이제 대학을 가고 조금 독립적인 생활을 하게 되면 이제 부모님도 그 아이들을 어쩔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 아이들을 신앙적으로 양육함에 있어서 한 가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이들이 맹목적으로 교회에 나와서 자리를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아이들 스스로가 나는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가? 나는 왜 주일을 지키고 나는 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나는 왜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는가? 스스로 질문하고 또 그 답을 찾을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이러한 도전과 질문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열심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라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열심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라. 우리 오늘 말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아멘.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다음 세대들이 왜 우리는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율법의 뜻과 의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너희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다라고 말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그러니까 자력으로 자신들을 구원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백성들을 위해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바로와 싸우셔서 그들을 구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홍해를 갈라서 바다를 건너게 하셨고 광야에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걸어간 그 모든 삶의 발자취를 보게 되면 그들을 향한 구원의 그 하나님의 열심이 너무나도 크고 깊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율법 안에 담긴 그 하나님의 의미와 뜻이 무엇일까요? 겉으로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조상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으니까 구원을 받은 보답으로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또 그것을 지키라고 하신 것은 어떤 구원에 대한 대가로 무언가를 행하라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볼 때 어떤 표면적으로 드러난 구원의 역사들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이루신 그 이유와 구원을 주신 동기가 무엇인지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그토록 열심을 가지고 애굽으로부터, 바로 왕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능력으로 홍해를 가르시고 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을까요? 하나님의 그 열심 가운데 숨겨진 동기가 대체 무엇일까요? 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악한 그 바로와 싸우셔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인내하시면서 참고 기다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하고 원망해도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율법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어떤 종교적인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율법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숨겨진 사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율법을 지키고 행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왜 주일 성수를 하고 또 봉사를 하며 예물을 드려야 할까요? 하라고 해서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어떤 종교적인 의무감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요즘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기도를 종종 드립니다. 제가 사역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 사역의 본질을 놓치지 않게 하시옵소서, 사역의 본질에 집중하게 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사역을 하면서 때로는 바쁘기 때문에, 때로는 사람의 시선 때문에, 때로는 어떠한 상황 때문에 본질을 놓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짜에 속아 넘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리고 그때마다 느껴지는 게 사역이 힘들다, 사역이 재미없다, 사역이 무거운 짐이다, 이러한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헌금을 드리고 봉사와 헌신을 하는 것이 그 가운데 있어서 본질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본질을 잊은 채 어떤 의무감으로 형식적으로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때로는 그 가운데 우리는 공허함에 빠지고 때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떤 무거운 짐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 시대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율법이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율법이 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무거운 짐이 되고 말았어요. 율법 하나를 가지고서 육백십삼 개의 조항들을 만들어 놓고서 그것들을 어떻게 해서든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붙들어야 할 본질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행한 것은 어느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다 이루신 후에 선물로 주신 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는 이 구원이라는 이 두 글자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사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당신의 아들을 이 세상 가운데 보내게 하셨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당신의 아들로 하여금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열심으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 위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이 사랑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다시 이 사랑 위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 우리의 신앙적인 것들을 다시 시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을 섬기고 또 율법을 지켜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에 대한 신뢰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에 대한 우리들의 신뢰의 표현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신 후에, 자, 이제는 내 역할이 끝났어, 이제 너희들 알아서 살아 라고 방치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도 그들을 돌보시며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 생활을 하게 될 가나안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았던 애굽 땅을 비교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가나안 땅과 애굽 땅. 우리 신명기 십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아멘. 여러분, 먼저 애굽 땅 먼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애굽 땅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합니까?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씨를 뿌린 후에 물을 길러다가 물을 공급해줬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에 비해서 가나안 땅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러니까 내리, 하늘에서 내려지는 그 비를 통해서 농사를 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애굽 땅과 가나안 땅, 어디에서 농사를 짓는 것이 더 유리할까요? 사실 따지고 보면 편리한 것은 가나안 땅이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는 힘들게 물을 길러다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농사를 짓기에 좋은 환경은 어디입니까? 바로 애굽입니다.
애굽에는 큰 나일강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에서는 얼마든지 노력하면, 얼마든지 부지런히 열심을 내면 물을 길러다가 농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은 내가 어느 정도 열심을 내려서 노력하고 부지런히 살면 그래도 잘 살 수 있는 곳이 애굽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가나안 땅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 물을 얻기 위해서는 하늘을 바라봐야 됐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가나안에서 성행했던 어떤 이방 종교들을 보면, 대표적인 예로 바알과 아세라 종교를 보면 산당을 높은 산 위에다가 지어놓습니다. 왜요? 높은 산에다가 산당을 지어놓고 거기서 제사를 지내면서, 그러니까 음란한 행위를 하면서 하늘을 주관하는 신이 자신들의 그 제사를 보고 비를 내려달라고 그러한 예배의 행위를 산 위에서, 꼭대기에서 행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가나안 땅은 농사를 짓는 것에 있어서 굉장히 불확실성이 컸습니다. 내 노력과 내 열심만으로 살아갈 수 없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이, 참 놀라운 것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가나안 땅을 일컬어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 바로 뒷부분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가나안 땅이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땅인 이유에 대해서 애굽처럼 큰 강이 있고 땅이 비옥한 어떤 외적인 환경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땅은 농사 지을 수 없는 땅이지, 땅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이유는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시고 또 그것을 돌보시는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이 어떠한 땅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땅을 다스리고 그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그 땅을 돌보시는 분이 누구신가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지을 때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들을 돌봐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씨를 뿌릴 때 이른 비를 내려주시고 또 열매를 거둘 시기가 되었을 때 늦은 비를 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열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고 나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열심으로 그 백성들을 돌보시고 또 지키시고 또 먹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기억하고 또 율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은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도저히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 자신의 인생임을 깨닫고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에 대한 표현이 바로 율법을 지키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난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세요. 이른 비를 내려주시고 늦은 비를 내려주셔서 나에게 먹게 하시고 나를 입히셔, 입혀주세요라는 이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게 바로 율법을 지키는 행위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구원을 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것으로 끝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원리로, 나의 열심으로 살아가는 애굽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어떤 의미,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그 은혜 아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뻐하며 내 삶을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며 그분을 찬양하는 삶이 바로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전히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고 또 슬퍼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을 키울 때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답답하고 안타까울 때가 언제입니까? 부모님이 조금만 도와주면 해결될 문제를 끝까지 자기가 해보겠다고 우기면서 자기 방식대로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답답하고 안쓰럽지 않습니까? 저의 둘째 딸이 꼭 그렇습니다. 누구를 닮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존심이 너무나도 세고 고집이 너무나도 셉니다. 정말 말을 듣지 않아요. 뭐든지 다 자기가 해야 됩니다. 아빠인 제가 볼 때 조금만 도와주면, 조금만 방법을 알려주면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기 혼자 하겠다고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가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모습도 그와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입술로 고백하면서 여전히 내 손에 무엇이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어쩌면 우리들의 삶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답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나의 나라가 끝이 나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살던 내 삶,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방식대로 내 노력으로 살아가려고 했던 나의 나라가 끝이 나면 비로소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 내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나라의 끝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입니다. 내 열심이 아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진짜로 신뢰하고 그분께 내 삶을 맡기며 나아갈 때, 그분의 은혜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상황이 어떠한다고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나라를 누리고 그 나라를 전할 수 있는 복된 통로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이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또 지키라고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의로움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의로움이라는 것은 어떤 율법을 지켜서 의롭게 된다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의로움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른 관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또 가나안 땅으로 들어보내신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가나안이 최종적인 목적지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선은 가나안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구원하신 백성들이 온전히 자신을 알고 또 자신을 사랑하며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을 신뢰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겁니다. 율법을 통해서 너희들을 향한 나의 열심이 얼마나 큰지를 보라고, 율법을 통해서 너희들을 향한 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바라보라고, 율법을 통해서 앞으로의 너의 삶을 내가 인도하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라고 그 율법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러한 올바른 관계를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주일을 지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힘들어도 꼭 지켜 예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피같이 여기는 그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에너지를 하나님께 드려 헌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을 행할 때 어떤 종교적인 의무 때문이 아니라 습관적인 어떤 형식적인 그 모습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행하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간절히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그리고 그 신뢰 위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종교적인 행위들을 온전히 해 나아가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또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세상에 얽매인 삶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늘의 기쁨과 하늘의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